칠십팔. 십자가 명상. 제목 에고와 진정한 나. 명상은 살아 있음인 a living being으로 진정한 자아를 만나는 것이다. 명상은 마음속 생각을 어둡게 하는 것이다. 마음속 생각을 어둡게 한다는 것은 생각을 더 이상 중요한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의미다. 정작 중요한 것은 생각 너머에 있는 그냥 살아 있음인 a living being이다. A living being은 현재형으로 지금 살아 있음 그 자체를 말한다. 살아 있음이라는 것에 자신의 이름이나 역사를 더하지 않고 그냥 살아있다는 바로 그 느낌이나 그 상태를 말한다. 잘 산다, 못 산다, 이쁘다, 안 이쁘다, 건강하다, 안 건강하다, 남자다, 여자다 등 어떤 것도 붙이지 않는 그냥 살아있음을 의미한다. A living being을 산혼이나 생령으로 번역된 것은 그냥 놔두고 직역을 해보면 본뜻이 명확하게 잘 전해온다. living을 살아로, being을 있음으로, 살아서 존재하는 것을 뜻한다. 살아있음으로 번역을 해보면 너무나 깨끗하고 맑은 말이 된다. 살아있음으로 있는 그대로 있는 것, be as it is, a living being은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다. 살아있음은 어떤 형상이나 모양은 없다. 하지만 어떤 형상이나 모양보다 더 많은 것을 포함하고 있다. 원자 안의 전자 등 영 점 영영일 퍼센트만이 형상과 모양에 있어, 있어 보이고 있는 어떤 알갱이들을 뜻하지만 원자 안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는 형상과 모양이 없어 보이고 있지 않는 텅 빈 공간을 의미한다. 원자 안의 일종의 알갱이들을 의미하는 물질적인 형상인 몸과 심리적인 형상의 마음속 생각은 보이지 않는 a living being 살아있음에 비하면 먼지보다 작은 것이다. 이것을 만나는 것이 바로 명상이며 살아있으면 진정한 자신을 만나는 것이다. 안 좋은 생각은 좋은 생각으로 고쳐질 것 같지만 생각이란 같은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에 그 효과는 얼마 못 가는 경우가 많다. 아예 그 마음이 생길 수 있는 근원이 되고 마음속 생각을 잘 다룰 수 있는 곳으로 가는 것이 바로 지혜다. 생각을 생각으로 다루고자 하는 차원을 넘어 아예 생각을 잊게 한 근원에 가서 그 생각을 다루는 것이다.
원래 생각은 같은 차원으로 또 다른 생각이 다루지 않고 생각 너머에 있는 살아있음으로 있는 의식으로 살아있음으로 있는 의식으로 a living being이 생각을 다루도록 창조되어졌는데 이것을 너무 쉽게 간과하고 살아온 것이다. 이것은 바로 창세기 이 장 칠 절 흙으로 사람을 만들고 난 후에 그 사람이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a living being이 되었다고 하는 말로 표현해 놓은 것이다. 다른 동물들을 비롯하여 모든 피조물들은 그냥 한 문장으로 지어졌다라고 표현해 놓았지만 인간 창조는 이 단계가 있음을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보면 쉽게 알 수 있다. 이것은 스스로 자신이 경험을 해보면 더 쉽게 알 수 있다. 나는 몸이 망가져 항상 냉통증을 감내해가는 불편한 몸과 상처받은 마음으로 힘들어하는 내가 있지만 이러한 상태로 있는 내가 있다는 것을 아는 내가 또 있다. 이것은 자아로서 둘이 있다는 말이 된다. 이 순간을 살아라의 저자 에카르 톨레의 경우와 같다. 이 둘 중 어느 것이 진정한 나인가? 이걸 읽거나 듣는 사람도 저처럼 그렇게 되고 있는 상태를 떠올려 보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으니 누구든지 지금 해보면 귀한 경험을 해볼 수 있다. 고통받고 괴로워하는 자신과 그 자신을 바라보는 자신을 떠올려 보는 것이다. 자신이 둘이 된다는 말인데 어느 자신이 진짜 자신인지 창세기 이 장 칠 절은 바로 이 둘이 자아의 실체를 보여주고 있는 문장이라고 볼 수 있다. 흙으로 지어진 사람은 몸과 마음이 자신이 된 나이다. 흔히 무의식적으로 몸과 마음과 동일시된 자신을 에고라고 한다. 그리고 바로 그 뒤에 그 사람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a living being이 되었다는 말이 있는데 바로 이 a living being이 진정한 자아로 내가 되는 것이다. 에고로 살아가느냐 아니면 진정한 자아인 a living being이 살아있음으로 사느냐는 자신이 의도된 선택에 달려있다. 이천이십사 년 오월 육 일.